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종목은요, 석경에이티입니다. 석경에이티는 제가 6월 11일 날 올려드렸던 그 종목이고요. 석경에이티라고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1차 매수가 59,100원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1차 목표가 78,000원에서 80,000원 사이 정확히 도달을 했고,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갔었습니다. 단기적으로. 우선은요, 이제 해당 구간, 직전 고점을 이제 돌파를 해놔서, 해당 구간에서 일단은 이제 쌍봉을 만들지 아니면은 쉬었다가 또 다시 한번 눌림이 있다가 또 움직임이 가져갈지, 그건 이제 여기 구간에서는 이제 대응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은 제 영상, 해당 영상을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습니다. 관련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종목, 기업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기능성 나노 소재 개발 및 제조업체입니다. 시장에서는 2차전지 관련주, 이렇게 해서 등락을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우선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석경에이티, 매출액을 보면은요, 2020년도 67억이었던 매출액이 작년에 123억까지 일단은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영업이익도 보면은 2020년 14억 했던 영업이익이 47억까지 전년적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요, 10억이었던 2020년도 10억이었던 순이익이 43억까지 전년적으로 좀 개선이 됐고, 다만 1분기 실적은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향후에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개선세가 좀 이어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실적, 그 다음에 재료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던 상황입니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30에서 12%대 이 정도 수준, 낮은 수준 계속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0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고요. 또 최근 수급을 한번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은 매수 매도 반복이 되면서 엄청난 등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85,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외국인과 좀 반대되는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66,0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고, 기관 수급은 매수 매도 반복되면서 최근엔 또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5,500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특이한 점 또 기타 법인에서는 점진적으로 좀 매수 물량이 들어왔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느 한 주체가 꾸준하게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땡기는 부분은 아니고요. 지금 옥신각신 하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좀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뉴스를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석경에이티 2차전지 사업 증권가 호평의 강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2차전지 소재 사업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이라는 분석 해서 최근 붕화물계 전고체 전해질 및 도전재 개발 완료를 했고, 따라서 이런 쪽 전고체 소재 관련 6종의 특허 출원을 또 완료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재료 모멘텀 때문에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세라믹계 TIM 소재 역시 고객사와 전기차 배터리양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재료 모멘텀 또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일단은 2차전지 소재들의 한계점 타파, 그리고 국산화로 독과점 위치 선점이 유리한 상황이다 라는 분석, 이런 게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은 6G 통신용 신소재 국책과제에 참여했다. 6월 13일자 뉴스고요. 이런 뉴스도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보시면은 김제 자유무역지구에서 캐파 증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좋은 뉴스도 또 나왔고요. 오늘자 뉴스 전고체 배터리주 강세다 해서 이런 쪽으로도 지금 계속 이슈가 형성이 되면서 좋은 방향성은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트를 좀 보면은요, 해당 고점이죠. 이제 고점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돌파 테스트를 했고 윗꼬리가 좀 달렸는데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찍어 눌러서 쉬었다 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됩니다. 예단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지점까지 일단은 올라왔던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는 이제는 신규 매수 영역은 아니고요. 대응의 영역, 이제 기보유자 영역입니다. 기보유자분들 영역이고, 어떻게 하면 수익률을 또 극대화해서 마무리 지을지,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고, 신규 매수는 지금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자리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완전히 돌파를 해서 안착 테스트를 하고 또 다시 그 이후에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 반면에 또 지금 또 매크로 상황이요, 또 변동성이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 환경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찍어 눌렀다가 기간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구간은 기보유자 영역이고, 네, 신규 매수는 좀 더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말씀을 드렸던 부분으로 해서 진행을 하셔서 수익 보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아직도 일단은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장중에 뭐 이런 쪽 수급 뭐 거래 입체 분석을 통해서 어떤 창구에서 계속 매수 물량이 들어와서 주가를 좀 받치는지 또는 어떤 창구에서 매도가 계속 나오는지를 좀 체크하면서 이제는 대응을 하셔야 되고, 또 하나 보시면은 장중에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좀 이제는 진행을 하셔야 된다. 물론 재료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뭐 우상향 기조 또 이어갈 수 있는 부분도 많지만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는 우선 지금 그걸로 실적이 찍히는 부분은 아니고 기대감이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 또 기대감이 또 주춤하고 또 만약에 또 다른 테마가 또 활성이 돼서 그쪽에 또 강력한 자금이 또 몰린다고 하면은 또 매도해서 또 그쪽으로 또 옮겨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수급적인 부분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잠정, 투자자별 추이 이런 부분도 어떻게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또 어떤 물량이 또 빠져나가는지를 유심히 체크를 하면서 이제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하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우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금 채널 성장 이벤트로 해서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이고요. 이 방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서로 정보를 좀 주고받고 공유를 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 대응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방은 딱딱하게 진행하는 부분이 아니라요. 웃으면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렇게 진행되는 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존 보유하고 계셨다가 언제 매도할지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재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어떻게 뭐 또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또는 이 구간에 수익 남들 다 수익인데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서 잘 수익을 만들어 갈지를 잘 대응이 안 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해당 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같이 함께 대응하면서 그 좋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갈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일단은 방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요. 네, 간단합니다. 영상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석경에이티라고 해도 되고요. 또는 그냥 석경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체크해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소통하면서 웃으면서 대응 이어가실 분들, 절실하신 분들 참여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다시 한번 석경에이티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해 하반기 대시세 폭등 텐배거 종목을 발굴해서 해당 종목으로 손실 중이신 분들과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정성과 그리고 성장성, 수익성, 거기다가 재료까지 모두 겸비한, 재료 모멘텀까지 모두 겸비한 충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안정성은 실적이 기본 베이스가 돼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네, 그리고 종목이고요. 네, 부채 비율도 낮고, 유보율도 높고, 유동 비율도 높은 그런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성장성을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 20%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매년 실적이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 해서 실적 폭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누가 뭐라 해도 AI 반도체 2차전지 섹터입니다. 해당 종목 재료, 강력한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AI 반도체 2차전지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시장에 미노출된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을 또 보면은 그 장기간에 걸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된 흔적을 좀 체크를 했고요. 뿌티크 세력들도 유입이 됐던 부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절대 조막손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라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향후 시세 분출이 일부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바톤을 이어받아서, 왜냐면은 실적, 그 다음에 재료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유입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시세 폭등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는 정말 아름다운 그런 차트 흐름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장기 횡보 수렴 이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쉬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대금도 상당히 증가되면서 향후 기추가 주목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좀 디테일하게 살짝 보면은 안정성 측면에서 부채 비율 상당히 낮고 유보율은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다 유동 비율까지도 보면은 단기자금 압박이 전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은 매출 영업이익 전반적으로 다 20% 이상 꾸준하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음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다들 아실 겁니다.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해당 종목 대시세 폭등하기 전에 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골파기 이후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계속 저항 맞고 일단은 지지되고 했던 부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매집 흔적 충분히 체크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세 분출, 거래량 증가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대시세 분출이 나왔던 종목이 금양입니다. 금양이고요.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차트를 좀 보면은요. 금양 차트 똑같습니다. 아까 그 차트는 장기 횡보했었을 때 그 차트고요. 이 구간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그런 모습이고요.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을 좀 가져갑니다. 장기 횡보하면서 수렴이 되고요. 이동평균선 수렴이 되고 또 이 구간 안에서 매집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수렴이 되면은 에너지 응축 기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쌓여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수렴에서 확산으로 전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그 이후에 시세 분출, 에너지 분출이 나오면서 대시세 폭등이 나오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이는 그런 부분이고요.
앞서 금양 보여드렸다시피 해당 제가 발굴한 종목 땡땡땡 종목 차트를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골파기 이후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던 그런 상황입니다. 이 구간 안에서 등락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매집한 그런 흔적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몇 년에 걸친 매집 물량 체크 확인이 됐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재무까지 완벽한 그런 종목입니다. 희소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시장에 아직 재료가 미노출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향후에 폭발적인 이런 게 노출이 되고 이슈가 되고 시장에 인지하게 된다고 하면은 해당 구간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좋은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오랜 장기 박스권을 박스권 횡보 이후에 상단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눌림목을 주면서 개미털기 진행 중에 있고요. 해당 구간. 네, 그리고 이동평균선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초입 구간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 아무튼 폭등 조건이 조금 충족이 된 그런 상황이다. 네, 해서 눌림목을 이용한 분할 매수 공략 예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올해 안에 아무튼 대시세 폭등 어느 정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늦으면 늦을수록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세 분출이 예상보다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은 탑승할 수 없다는 점, 이 두 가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분들이 투자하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뭐 직장인 투자자, 그리고 개인 사업으로 좀 바쁘신 분들은 정말 이 종목으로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주식 투자로 손실만 보신 분들에게 아무튼 이번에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드리는 도움이니까요. 손실 계좌 복구 원하시고, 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난 이후에 영상 상단에 있는 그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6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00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기본과 기법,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